국민발안닷컴입니다. 주택 구매할 때 은행 담보대출이 되지 않는 그 나머지를 국가가 담보대출해주는 제도가 필요합니다. 위 제도가 도입되면 주택을 백 퍼센트 대출로 구매할 수 있으니까 누구든지 집을 쉽게 마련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 대출금을 변제하지 못하는 상황이 되더라도 그 집에 대해서 법원 경매를 거치지 않고 신속하게 매도할 수 있게 하는 제도를 만들고 그 권리도 국가가 신속히 정리를 할 수 있게 제도를 마련한다면 주택도 쉽게 구입할 수 있고 그 주택을 판매할 때 제값 받고 쉽게 매도할 수 있어서 대출금도 변제할 수 있고 그 변제가 끝나면 주택 소유자에게 조금이라도 이익이 돌아갈 수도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국가 주택담보대출의 등기 권리 이후에 다른 권리는 인정되지 않게 하고 국가대출도 은행 담보대출 다음 순위에 권리가 없을 때만 가능하게 해서 주택 매도 후 은행과 국가대출에 대한 변제가 가능하도록 주택 매도 후 그 어떤 권리도 인정하지 않게 한다면 주택 매도 후에는 등기가 깨끗하게 되어서 그 매매가 일반 주택 매매처럼 용이할 수 있게 됩니다. 국민에게는 의식주가 필수인데 국가가 법으로 주택 등기나 매매 제도에 어떤 제한을 한다고 해서 외국에서 문제를 제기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사회만의 사정에 따른 법이기 때문입니다. 즉 국가 주택담보대출 이외의 권리는 인정하지 않는다는 법이 있다면 그 누구도 이의를 제기하지 못할 것이란 말입니다. 우리는 우리 국민이 춥고 배고픈 상황에 놓여지게 되는 것을 보고 싶지 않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그런 법이 필요합니다. 외국에 그런 제도가 없다 해서 우리가 그런 제도를 도입하면 안 된다는 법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각자의 나라는 각자의 사정에 맞게 법을 만들어서 사용하면 되고 우리는 우리 사정에 맞게 법을 만들어 사용하면 됩니다. 저희는 우리 국민들이 발 뻗고 누울 집도 없이 살아가는 것을 보고 싶지 않습니다. 부디 저희와 함께 해주시고 살기 좋은 우리나라를 함께 만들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